그래서 처음에 이제 친해지시고 나서 촬영 현장은 어떠셨어요? 이제 감독도 워낙 유명하고 세 분의 감독 다. 그 다음에 출연진도 화려하니까.
저는 제가 워낙 수줍음이 많아요. 처음에는 안 그렇게 생겼는데 너무 샤이해서 낯을 많이 가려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은 그리고 또 막 헐리우드 탑스타 분들도 계시고 특히 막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했던 휴그란트 씨도 계시고 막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랬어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하셨어요, 가서? 제가 휴그란트면.
너무 수줍어서 얼굴도 잘, 그러니까 하필이면 휴그란트 씨 대본 연습 때도 옆에 앉고 옆에 앉게 되고 막 가슴이, 예, 심장이 막 두근두근하고 티를 안 내려고 오히려 더 안 쳐다보고 <laughs> 관심 없는 척.
하필이면? 네. 아.
<laughs> 아니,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냥 순수하게 막, 아, 팬이에요.
아. 네.
막 이럴 걸.
아, 진짜 좋아하셨구나. 네.
네, 그냥 너무 떨려가지고 오히려. 근데 되게 재밌으세요. 오히려 말 걸어주시고 이제 그게 그분들의 뭐라 해야 되지?
네.
예의 같은, 예의를 차려주시더라고요. 저한테 말도 많이 걸어주시고, 칭찬도 많이 해주시고, 기억해.
네. 네, 네. 배두나 씨는 휴그랜트가 이렇게 좋으셨는데 저는 탐 오빠의 연기를 보고서 아, 원래 잘하는 배우라고 유명하지만 아, 진짜 잘하는구나 했어요. 탐 오빠는 어떠셨어요?
저는 불행하게도 톰 행크스랑 붙는 씬이 하나도 없었어요.
네. 아, 네.
제가 맡은 그 솜미 역할의 솜미 스토리에 한 씬 출연하시는데, 그거조차도 제가 어떤 극중의 그 톰 행크스 씨를 보는 장면이었어서 같이 연기 호흡을 맞출 수 있는 씬은 없었어요.
네, 네. 네. 아, 아. 그럼 못 만나셨어요?
못 만났어요.
못 만나셨어요?
아니, 만났죠. 현장에서는 자주 만나고, 이제 오며 가며 만나고 하는데, 같이, 사실 배우는 현장에서 그런 좋은 배우랑 같이 호흡 한번 해보는 게, 그러니까 연기 호흡을 맞춰보는 게 사실 너무 소망이잖아요.
네. 네. 맞춰보는 거. 네.
근데, 예, 톰 행크스 씨랑은 그런 기회가 없었네요.
네.
그래서 안타깝고, 좀 그랬죠.
선거하셨죠, 이번에?
네.
대선에 투표하셨죠?
네.
아니, 근데 같이 가셨어요? 그 짐 <laughs> 스터게스인가?
어머, 그거 어떻게 했어요?
그 사진이 나왔잖아요. 같이 가셨어요?
아, 그 사진이 떴구나.
네.
근데 짐이 이제 저희 프로모션 끝나고 며칠을 이제 한국 관광을 했어요.
네. 네.
생전 처음 한국에 오니까.
네, 네.
그래서 제가, 네, 제가 투어 가이드를 해줬죠.
며칠을 같이 가이드 하셨어요, 그럼? 아.
근데 어느 날은 이제, 그러니까 걔가 막 케이블카도 타보고 싶어, 저 스케이트도 타보고 싶어, 뭐, 정말 관광객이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싶어 하더라고요.
하셨어요, 그래서?
네, 다 스케이트도 데리고 가서 태우고, 시청 앞에.
어디서? 그래서
뭐, 케이블카, 남산 케이블카 타고, 스케이트 타고, 또 삼청동 가고, 뭐, 인사동 가고.
스케이트 타고 밥도 먹고, 네. 그래서 한국을 많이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좀 한국적인 것도.
제 생각엔 제가 정말 잘 알려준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걔가 I love Korea 막 그러고 갔어요. 막, 너무 좋다고, 다시 오고 싶다고.
네. 네.
모든 것이 다 맛있고, 사람들이 너무 친절하고, 어쩌면 저렇게 순수하냐고 아주 완전 반해가지고 갔어요.
네. 그래요. 잘하셨어요.
네, 그래서
뭘 먹이셨어요? 네.
삼계탕도 먹고, 그리고 이렇게 그 갈비, 양념갈비 너무 좋아하고, 양념갈비에 냉면 이렇게 얹어서, 냉면에다가 양념갈비 얹어서 먹는 거 가르쳐주고, 네, 그랬죠.
네. 아, 네, 네. 맛있죠. 네. 먹고 싶다. 이 영화가 관객들로서는 보는 재미가 있고 영화 배우로서는 정말 좋았겠다 한 게 1인 다역을 하는 거잖아요.
네.
배두나 씨도 1인 3역 하신 거죠.
네, 크게는 손미와 틸다와 그리고 멕시칸 여자, 이렇게 세 가지 역할.
네.
너무 재밌었어요, 정말.
그쵸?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이거는 제가 맨날 하는 말인데, 일생일대 있을까 말까 한 배우로서의 기회다.
와.
한 작품에서 인종을 초월한 그 특수분장을 하고 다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는 이거는 하늘이 주신 정말 복이에요.
네. 진짜로요, 진짜로.
예.
근데 손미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저는 손미한테 많이 몰입했었어요. 손미는 복제인간으로 만들어져서 그 2144년 미래에 어떤 호텔이 아니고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그 노예와 같은 삶을 사는 약간 그런 불쌍한 아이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처음부터 느껴야 된다 생각해서 약간 맨발로 이렇게 차가운 시멘트 바닥을 느낀다거나 <laughs> 창피해, 창피해. 아, 약간 현장에서
아, 네. 네.
너무 창피하네 이런 막 차갑게 이렇게 외로운 마음을
네. 네. 네.
어떻게 하면 가질 수 있을까?
네.
텅 빈 마음을. 그러면 이제 왜 그냥 차가운 물건들 만져요. 막 그런 촉감이나 아니면은
아, 네.
네, 뭐 그냥 맨발로 서 있기도 하고 추운 상황을 만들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창피해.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나거든요. 그 극 중에서 그 장혜주라는 사람이 나타나면은 거기서 따뜻함을 확 느낄 수 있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그런
따뜻함을 확 느끼면서 진짜 사랑의 느낌을 확 느껴봐요?
제가 손미로 살 때는 저 배두나는 안 그런 것 같아요.
아,
막 따뜻하다고 해서 뭐 그런 건 아닌데 손미로 살 때는 손미 대사 중에도 그런 대사가 나와요.
네.
장혜주는 나한테 처음으로 친절을 베풀어준 순혈 인간이라고. 그러니까 그것이 저에게 되게 큰 감동이었거든요.
네, 네, 네.
선미로 살 때는. 그래서 사랑이 확 느끼죠. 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럴 때 워쇼스키 감독은 현장에서 어떤 감독이던가요? 어떻게 연기를 요청하거나 아니면 어떤 방식이에요?
워쇼스키 감독님들이랑 톰 티크페 감독님 이렇게 세 분이 연출하신 영화고 그러니까 두 팀으로 나뉘어져서
네. 네, 네.
그 영화를 동시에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워쇼스키 감독님들 부분을 그분들이 제일 많이 같이 있었어요. 톰 티크페 감독님은 약간 우리나라식으로 먼저 리허설을 많이 해보고 그리고 막 상의를 많이 하고 배우들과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자 이렇게 딱 정해놓고 추세 들어가고, 워쇼스키 감독님들이 조금 다르셨어요.
네. 네. 어떻게 하세요?
그러니까 무조건 배우의 날 것을 일단 찍어요.
아, 혼자 해봐, 이렇게?
배우가 현장에 들어가면 아무 얘기 없이 무조건 슛이에요.
네. 아.
배우가 어떻게 생각하고 이 역할을 소화하는지를 일단 매신. 처음에는 와, 여기가 저기 헐리우드 영화라서, 아, 헐리우드 미국 영화라서 필름을 이렇게 막 쓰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그 배우의 처음 모습, 날 것, 아무런 디렉팅이 들어가지 않은 그 연기를 먼저 찍으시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10번씩 막 테이크가 가요. 이렇게 추가하고 이번엔 이렇게 해볼래?
네.
여기서 또 이렇게 해볼래? 이게 계속 그러니까 이렇게 비어 있었다면 처음에 계속 추가되는 거예요, 디렉팅이. 나중에 머리가 터질 것처럼. <laughs> 정말 많은 주문이 와요.
아, 네.
디테일하게.
아, 그래요?
그래서 근데 워쇼스키 감독님들은 그렇게 자신만의 생각이 있으면서도 배우의 날것으로부터 어떤 영감을 받아서 거기에 본인들의 생각을 추구하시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 제가 놀랐던 거는 내가 어떻게 연기를 하거나 너무 울면 안 되는데 감정이 북받쳐서 울거나 제가 이런 적이 많았는데 선미를 살면서 감독님들이 같이 모니터 앞에서 울고 계시고 이런 걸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정말 마음으로 배우랑 같이 호흡하면서 공감하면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 매트릭스 감독님들은 정말 어떤 sci-fi적인 되게 futuristic한 약간 미래적인 그런, 그리고 기술적인 어떤 그런 부분, 굉장히 그런 부분을 많이 보시는데 많은 분들이 CG나 이런 거.
아, 네. 그렇군요. 네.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다 있으신 분이군요, 그분들이.
네, 진짜 한마디로 하면 디지털과 아날로그와 섬세한 감성이.